Hi everyone, this is Jabek. Yeah, I'm going to cut my hair. Yeah. <laughs> 음, 이제 머리가 많이 자랐는데, 예, 머리 이게 모자 써서 그렇지 뜨거든. 아, 한번 자르러 가보자고. 아. 아, 아, 어때? 아까보다 뜨지? 어. <laughs> 여기서 옆에 여기만 한번 잘라보자. 옛날처럼. 어. 일단 요거 십 밀리미터고, 어, 한, 한 십, 일단 십에서 한 십일 밀리미터 사이로 위에 한번 밀어볼게요. 자, 지금 잘 봐도, 음, 별로 안 밀린다. 어. 그래서 바로 다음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자른 티가 좀 나나? 여기랑 여기랑. 아, 왜 안 나는 것 같아? 나는데. 여기서 이쪽 왼쪽을 잘랐고 오른쪽을 안 잘랐어요. 잘 봐요. 짜-, 안 자른 거, 네, 자른 거. 아, 진짜 티 안 나는 줄 알고 큰일 날 뻔했네. 아쉬울 뻔했잖아. 큰일 날 건 없고 사실. 야, 괜찮은데? 어. 이제 하는 김에 수염 정리까지만 좀 해볼까요?
어때? 아까보다 좀 괜찮나? 음. 아, 오랜만에 이렇게 잘라보는데 괜찮네. 와, 이렇게 자른 건 몇 년 만이지? 예전에 대학생 때 처음 셀프컷 할 때 완전 처음 투블럭 올리고 삭발 쳤다가 기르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 해병대 머리같이처럼 잘랐던 것 같은데, 음. 뭐 여기서 이제 혹시 궁금한 사람들이 있을까봐 팁을 주자면 육 밀리미터에서 한 십일 밀리미터까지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차이 나는데, 음, 요거는 그 제가 머리 숱이 좀 적다든지 좀 얇다든지 머리가 그래서 그럴 수가 있으니까 요런 거는 개개인들이 판단을 해서 하시면 됩니다. 만약에 따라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. 예, 오늘 마음에 드네요. 예, 머리 감으러 가볼까? 아, 개운하다. <laughs> 와, 씨. 야, 머리 마음에 드는데? 어. 어, 머리 마음에 들어. 오, 예. Come on. 마무리할게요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바이바이. 아, 거북목이라 가지고 어깨 등 펴고 고개 들다가 집어넣어서.